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합독으로 합니다. 시작. 할례할 팔이 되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의 일컬음 바라라. 아멘. 찬양 정원영 집사, 이현성 집사, 특송이 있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기쁜 일 가운데 하나가 선물을 받는 일인 것 같습니다. 선물은 내용과 포장이 잘 어울려져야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누가 오징어를 보석 상자에 넣어서 선물을 한다면 받는 사람이 야, 이거 나 속았다 그럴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이아몬드를 선물이라고 하면서 신문지에 둘둘 말아가지고 선물을 준다면 받는 사람의 기분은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으로 육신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선물이에요. 누구든지 이 선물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와 그리고 영생을 얻습니다. 하지만 포장에 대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거절했어요. 하나님은 예언과 역사 그리고 표적이라고 하는 특별한 포장지를 사용하셨습니다. 우리가 의심하지 않도록 예수님은 성경이 예언한 그대로 태어나셨습니다. 또 로마 제국을 뒤엎어줄 영웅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하나님은 불공평하고 고통스러운 현실의 역사 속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을 주기 위해서 표적을 보여주시었어요. 특히 성탄 기사의 표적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포장지를 바로 이해할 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선물을 제대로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성탄절, 선한 목자, 희생양. 크리스, 크리스마스 때마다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께 대해서 들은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 그리고 양에 대한 이야기, 왜 그것이 성탄 이야기에 나오는지 우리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의 말씀인데 베들레헴에서 누가 태어날 것이라고 했는가? 목자가 태어난다? 베들레헴은 다윗이 양을 치던 곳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밤에도 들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게 한 목자를 그들에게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 것임이니라. 에스겔서 삼십사 장에 예언된 그대로예요. 다윗은 신실하게 양들을 돌보던 목자였어요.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드는 목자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양을 치던 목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목자, 즉 왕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왕, 다윗, 그는 목자. 이 연결된 단어들입니다. 다윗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이상적인 목자 왕이었습니다. 다윗과 같은 왕이 없어요. 이스라엘 전 역사를 통해서 다윗과 같은 왕이 나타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항상 국가의 표시로 다윗의 시온성을 그들은 국가의 표적으로 삼고 지금도 그들은 국기로 사용하고 있는 별입니다. 시온 별, 목자, 다윗, 이런 분이 다시 우리 민족에 와야 되겠다 하는 바람으로 그들은 오늘도 살아가고 있지요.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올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올해와 같은 성탄절은 나도 처음 겪어보는 성탄절입니다. 그러나 초라하지 않은 성탄절입니다. 성경에 보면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축하했던 방문객 중에 동방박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들은 먼 길을 여행해 와서 당대 최, 최고의 고가품인 황금, 몰약, 유향 아기 예수에게 선물함으로써 초라한 마구간을 초라하지 않게 빛내준 사람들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어느 나라 사람이고 이름이 무엇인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기록이 없지만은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물이 됩니다. 그게 성탄절이에요. 온 성도가 교회에 모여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임에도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로 인해서 이천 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모였던 축하객 인원만큼도 못 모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초라한 성탄절이 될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마는 우리 주님이 오셨던 그곳을 재현해 본다면 결코 초라한 성탄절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동방박사처럼 이천이십 년 성탄절을 초라하지 않은 성탄절로 만드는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되어, 되어서 정말 초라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참 빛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아름다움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더 큰 축하하는 마음, 더 큰 정성의 선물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심을 축하하는 하늘백성 성암 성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이 놀라운 단어가 우리 속에서 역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선한 목자, 제물로 바쳐질 양을 돌보던 목자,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이 그 예언의 성취자로 선한 목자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자마자 구유에 누이셨고, 구유라 하면 우리는 말 구유 또는 외양간을 떠올리지만은 예수님이 누이신 구유는 양들에게 먹이를 주는 구유였다는 겁니다. 베들레헴에서는 소나 말이 아니라 양을 키웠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님이 단지 여관에 방이 없어 구유에 나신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 선한 목자로 오셨기 때문에 양들이 있는 곳에 태어난 겁니다. 그게 하늘 뜻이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은 기록하지요. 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에게 제일 먼저. 당시 메시아의 탄생을 학수고대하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아기 예수를 경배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선한 목자로 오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그 소식이 간 거예요.
목자 중에 목자, 참 목자이신 그분을 가장 먼저 경배할 수 있는 은혜를 그들이 그래서 받았습니다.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께 가장 먼저 경배를 드린 이 목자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그들의 생계를 위해서 밤에도 양을 쳐야 했던 가난한 목자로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생계를 위해서 양을 치는 목자가 아니에요. 양털을 깎아서 살기 위해서 양을 치는 목자가 아니에요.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제물로 바쳐질 양들을 키우는 목자였다는 겁니다. 즉 베들레헴에서 키우는 양은 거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로 바쳐지는 제물이에요. 그것을 기르던 목자들입니다. 제물로 바쳐질 양들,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먼 곳에서 양을 데려다 오다가 보면 흠이 생기지 않겠어요? 흠이 생기면 흠 있는 제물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물로 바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루살렘에서 가장 가까운 베들레헴에서 제물용 양을 기르던 겁니다. 그것을 기르던 목자. 아기 예수께 경배했던 목자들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 양을 돌보는 일에 헌신하는 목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오시기도 했지만은 동시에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로 바쳐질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성전에 바칠 희생 양들을 키우는 목자들에게 장차 하나님 앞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속죄 제물로 드려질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경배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그들에게 특권을 주신 것, 이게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성탄 이야기의 핵심, 양과 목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목자들이 마리아 요셉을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릴 때 그들만 왔을까? 아마 그들은 자기 양들을 다 데리고 왔을 겁니다.
양만 놓고 올 수 없잖아요. 데리고 와야지. 그리고 그들은 자기 양들과 함께 아기 예수께 계신 곳에 들어와 경배를 했을 겁니다. 그곳에 계신 예수님은 거기 있는 양들처럼 장차 하나님 앞에 희생 양으로 드려질 분이었어요. 예수님이 우연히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연히 양에게 먹이를 주는 구유에 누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다가 보니까 구유에 누워 있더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깊은 뜻 가운데서 진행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연히 왕들 둘러싸인 가운데 태어난 것이 아니라 우연히 제단에 바칠 희생양을 키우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먼저 전해진 것이 아니라 우연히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이 예수께 와서 경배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탄 이야기에 양과 목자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이 모든 사실은 예수님이 이 세상의 선한 목자로 오셨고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로 바쳐질 희생 양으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깊이 연관된 부분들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그동안 성탄 이야기의 배경으로 이해해온 양과 목자의 이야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연결되어서 묵상되어지는 이번 성탄 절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성탄 이야기의 핵심, 양과 목자였습니다. 뜻 있어 양들을 참으로 재우는 마구간에 오셨고 그 외양간에 누인 구유양, 베들레헴에서 소나 말이 아니라 양의 단지로 오셨던 하나님, 이 세상의 선한 목자로 오셨기 때문에 양들이 있는 곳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것, 다시 한번 태어나신 곳을 배경 삼아 오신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임마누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